망실됐습니다. 누가 꺼내줬을까요? 그애.
고마워. 덕분에 살았어. 당분간 우리 집에 있을 거야?
봤어? 그냥 우리도 심플하게 이건 한번 나가자. 어?
이 프로젝트의 기준이 되는 아이야.
전작이 1편이 전체 장에서 프롤로그장 정도라면 이게 이제 거의 서장의 느낌이라고 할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초반에 이제 계획됐던 속편의 이야기, 아시겠지만 이제 코로나도 있었고 뭐 여러 가지 상황들 때문에 그게 이제 진행이 못 되면서 그 이야기를 포함해서 다음 이야기까지 끌어다가 이제 먼저 만든 거거든요.
그래서 40년 넘게 진행된 마녀 프로젝트는 1세대, 2세대를 거쳐 더욱 진화해 왔습니다. 실험체 10년 쥐는 아코와 데이터 우리 언니가
1편에서 제가 다음 이야기는 사실 이제 기원을 찾아가는 이야기가 될 거라고 했는데 그 이야기가 들어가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또 그 다음의 이야기까지 있습니다.
아무래도 1편의 부자윤이랑 제가 맡은 소녀는 살아온 배경 자체가 좀 다른 인물이에요. 부자윤 같은 경우는 이제 어렸을 때 사회에 나와서 사람들이랑 소통하고 굉장히 사회화된 모습을 보여줬다면, 제가 맡은 소녀는 계속 비밀연구소에서 격리되었던 인물이에요. 그러다 보니까 모든 게 좀 낯설고 서투르고 어떻게 보면 아이 같기도 하고 그런 인물이에요.
닥터백과 백총괄 같은 뱃속에서 나왔는데 달라요. 그러니까 욕망이 들끓는 닥터백 그리고 백총괄이 갖고 있는 지금 모르겠어요. 근데 감독님이 백총괄을 완벽하게 표현한 게 아니어서 어떤 식으로 또 변할지 모르겠지만 2에서의 백총괄은 좀 더 내성적이고 표현을 덜하고 어떻게 보면 더 무서운 사람 아닐까 저는 그렇게 좀 느꼈어요.
그리고 저는 그 프로젝트를 기획한 책임자 백총괄입니다. 우리 언니와 추억이라는 주인공을 그렇게 만들고 싶어 하더라고요.
일단 즐거웠던 점은 그냥 모든 순간순간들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꿈꿔왔던 정말 분들과 그런 정말 대단하신 분들과 같이 이렇게 작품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너무 즐거웠고, 힘들었던 건 저 자신에 대한 믿음이 이제 가끔 의심이 될 때 더 잘하고 싶은 마음이 들어서 그런 부분들이 스스로와의 좀 싸움이 있었던 것 같아서 그게 힘들었던 것 같아요.
마녀 대본을 봤을 때 너무 좋았어요. 그러니까 남들은 많이 본 듯하다, 뭐 여러 가지 뭐 외화도 갔다가 이렇게 비슷하지 않냐라는 얘기도 하는데 그때 이런 약간 고민을 해봤거든요. 우리가 이제 새로운 콘텐츠가 나올 수 있을까? 우리만의 섬세함, 우리만의 문화, 우리만의 생각, 이게 들어간 것 같았어요. 그땐 되게 독특했죠. 특별했죠. 너 정말 네가 누군지 모르는구나. 아니면 그런 척하는 건가? 반드시 제거돼야 돼.